나의 사랑하는 자녀여, 이 순간 네가 이 메시지를 읽거나 듣고 있다면 그것은 바로 네가 나에 대한 깊은 믿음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한다. 너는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닌 진정한 의미에서 살고 행복을 찾으며 성공을 갈망하는 마음을 지니고 있다. 너를 부적합하다고 여기게 만든 그 모든 말과 생각, 그리고 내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든 거짓된 비난들은 이제 너에게서 멀리 사라져야 한다. 너는 나의 귀중한 자녀이며 너는 마음으로 나를 맞이하고 매일 나에 대한 너의 사랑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며 나를 찾아왔다. 나는 너를 순수함과 아름다움, 덕성과 친절이 넘치는 모든 것의 상속자로 지정했다. 너의 꿈은 진실과 자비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그것들이 실현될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그러므로 너의 미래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힘차게 전진하라. 노력하고 헌신하라. 너의 나이가 어떠하든 중요하지 않다. 시간은 너에게 주어진 선물이니 그것을 잘 활용하라. 준비되지 않았다고 느껴지더라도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의지하고 나를 찾는 모든 이들에게 힘을 주고 준비시킬 것이다. 나는 진심으로 나에게 다가오고자 하는 모든 영혼들을 개인적으로 부른다. 기억하라. 너는 이미 지나간 실수나 역경에 얽매이지 않는다. 너는 중대하고 위대한 일을 성취하기 위해 이 세상에 존재한다. 나의 희생과 부활에 대한 너의 믿음이 바로 그 증거다. 나는 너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고 너에게 새로운 시작과 새로운 마음을 선사하며 너의 삶을 새롭게 구축할 기회를 제공한다. 나는 너를 너의 가정 안에서 모범이 되게 하고 너의 가족에게 수많은 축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존재로 세울 것이다. 나는 너를 평가절하하고 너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았던 이들을 침묵시키고 너의 중요성과 나에 대한 나의 사랑을 분명히 드러낼 것이다. 그러니 너는 충분하지 않다는 말을 하는 사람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마라. 나는 너의 모든 부족함을 메우고 너를 구원하며 너에게 은혜와 연민을 베푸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너의 지친 영을 새롭게 하고 너가 숨을 쉬는 모든 순간마다 나의 무한한 사랑을 보여줄 것이다. 너는 나의 사랑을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고 나에게 전적으로 신뢰를 보내야 한다. 너의 영원한 기쁨, 건강, 그리고 너에게 내릴 모든 축복들은 이러한 신뢰 위에 세워질 것이다.
나에게 너의 사랑과 믿음을 계속해서 말해주길 멈추지 마라. 기쁨의 시간이든 시련의 순간이든 나는 영원히 너의 곁에 서 있을 것이다. 나는 너에게 오늘 다른 메시지를 가지고 온다. 너의 삶에서 나타난 생생하고 진실된 믿음을 나는 주목했다. 그 믿음은 활기차고 열정적이며 너는 성숙해졌고 나를 더 깊이 알게 되었으며 신뢰를 배우고 축복을 받을 올바른 순간을 기다릴 줄 알게 되었다. 나는 용기 있는 영혼들의 군대를 일으키고 있다. 그들은 삶을 열정적으로 살고자 하며 나의 사랑을 전파하고 변화를 위해 헌신하고 완전히 새롭게 되길 준비된 이들이다. 너는 나에 의해 선택된 용기 있는 영혼 중 하나이다. 하지만 너가 듣고 보는 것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나의 말씀에 너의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 나는 너에게 그것에 몰두하길 원한다. 나의 성령 안에서 깊이 탐구함으로써 그것을 읽고, 듣고, 선포하고, 쓰고, 노래하는 등 모든 방식으로 너의 영을 자극하길 바란다. 나는 너에게 관리의 중요성을 배우길 원한다. 나는 너를 풍성하게 축복할 준비가 되어 있지만 너는 이러한 축복들을 잘 가꾸고 보호해야 한다. 나는 너를 높이는 것이 너의 자만심을 먹이거나 너에게 부여한 권위가 너의 교만을 부풀리게 하기 위함이 아니다. 너의 축복이 증가하기를 원한다면 겸손한 마음을 유지하고 누구에게도 비방이나 중상을 하지 말며 너를 존중하고 돕고 생계를 제공하는 이들에게 반대하는 행동이나 말을 하지 마라. 너의 에너지를 일하고 섬기며 너의 가족과 공동체의 축복이 되는데 투자하라. 너는 결실을 맺고 내가 안내하는 곳으로 나아가 너의 가정에서 번영과 축복이 피어나게 하기 위해 선택되었다. 나는 너에게 친구처럼 말한다. 너의 삶에서 변화를 목격하기 위해서는 나의 명령에 귀를 기울이고 나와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하는 선택을 해야 한다. 이 길에 헌신하라. 너는 새로운 단계로 발을 디디고 있으며 너의 순종을 통해 번영할 것이다. 나는 너를 너의 가족을 위한 방패로 하나의 승리에서 다음 승리로 너를 인도하기 위해 선택했다. 내 존재가 너와 함께 모든 성공 속에 있을 것이며 너의 찬양과 감사가 가득한 마음을 통해 한 영광의 단계에서 다음 단계로 승격될 것이다. 나의 작은 자녀여, 용사 중에 용사여, 나는 너를 축복할 것이다. 나는 너를 선택했을 때 실수하지 않았다. 내가 무엇을 하는지 알고 있다.
왜냐하면 너에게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알려주고 싶기 때문이다. 나는 너에게 매우 중요한 말을 하고자 한다. 지금 이 메시지를 무시하지 말고 들어라. 나는 매일 너에게 내 사랑을 얼마나 많이 말할지 멈추지 않을 것이며 달콤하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너를 둘러싸고 보호하며 항상 축복받은 느낌을 주는 내 거대한 사랑 때문에 그렇게 할 것이다. 나의 애정은 굳건하며 나의 사랑의 약속은 나의 말씀 속에 구체적으로 기술되어 있고 나의 희생으로 확인되며 너 안에 계신 성령의 존재로 인증된다. 그 성령은 너의 마음속에서 불처럼, 강력한 바람처럼 너를 정화하고 모든 상처받은 기억을 뿌리에서 제거하며 너에게 평안을 주고 너의 존재를 치유하는 역할을 한다. 그것은 너에게 견고한 힘과 천상의 평화를 제공하여 너의 걸음을 안정시키고 너를 끌어올리며 삶을 포용하고 사랑하며 가족에게 더 많은 사랑과 시간을 바치는 데 힘을 준다. 나는 너에게 제공하는 이 강력한 선물이 영원한 사랑 속에 쌓여 있다. 나는 너를 구하러 왔으며 천국에서 너를 위한 특별하고 독특한 자리를 확보했다. 언젠가 너도 나와 함께 그곳에 합류할 것이지만 이 땅을 걸을 동안 나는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너에게 공유하는 말씀들을 기억하라. 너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더라도 너의 머리를 베개에 부드럽게 기대고 너의 모든 두려움을 내던지고 너의 손을 내밀어 거룩한 기름, 몸과 영을 치유하는 기름을 환영하라. 그러면 너는 평온하게 잠들 것이고 새벽이 밝을 때 너는 불안함 대신에 새롭게 느껴질 것이다. 나는 너에게 계속해서 내 사랑, 너에 대한 나의 가치, 나의 높은 평가를 매 순간 상기시켜 줄 것이다. 나는 너를 위해 끊임없이 일하며 너의 길을 평탄하게 하여 모든 것이 너에게 잘 풀리도록 노력하고 있다. 너의 가정에 평화가 있기를, 너의 자녀들이 지혜 속에서 성장하기를, 너의 집이 번영으로 가득 차기를 바란다. 너가 빚에서 자유로워지고 너의 마음속의 모든 슬픔이 영원히 사라지기를 바란다. 너는 내 목소리를 듣고 내 존재를 느낄 것이며 나는 계속해서 너를 껴안고 내 무한하고 경이로운 사랑에 대해 부드럽게 말할 것이다. 너의 과거가 실패로 얼룩졌든 패배를 맛보고 중요한 것들을 잃었다고 느끼든 이 말들을 큰 소리로 말해보라. 내 과거는 내 뒤에 있다. 오늘부터 내 삶, 내 가족, 내 미래는 축복받을 것이다.
이 말을 나와 함께 반복하며 너의 삶의 변화를 확언하라. 어느 누구 앞에서도 나의 말씀을 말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라. 영원한 생명은 내 약속 속에 있다. 놀라운 은혜와 천국적 체험은 너를 기다리고 있다. 너가 너무 어려워 보이는 장애물을 만났을 때 성스러운 메시지가 너에게 승리할 통찰력을 제공할 것이다. 성경을 열정적으로 읽어 내 존재를 느끼며 각 구절을 밝혀주는 나를 느껴보라. 나는 너의 마음속에 거하고자 한다. 내 손 안에는 너와 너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축복, 기회, 자비, 용서, 신성한 힘 그리고 확고한 진실한 계획이 있다. 공포의 시대는 끝났다. 나는 너의 삶에서 위협을 제거했다. 나를 전적으로 신뢰하라. 어떤 망설임이나 의심도 없이 나는 너에게 엄청난 기쁨을 줄 것이다. 나는 그것을 기록했고 너가 태어나기 전부터 그것을 알고 있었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아무도 너를 해칠 수 없다. 나는 너의 고난에서 너를 구하고 너에게 필요한 답을 보여줄 것이다. 오늘 너는 나의 깊은 사랑의 신성한 징표를 볼 것이다. 이 날을 평안과 확신을 가지고 시작하라. 나는 너에게 기적적인 부드러운 평온함을 베풀 것이다. 만약 오늘 너가 혼란스럽거나 불안하거나 지친다면 잠시 멈추고 나는 너가 태어나기 전에 너의 미래를 계획했다. 나는 너가 오랫동안 가슴에 품어온 그 깊은 욕망들, 너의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너의 기도들, 모든 것이 내 책에 기록되어 있다. 나는 아무것도 잊지 않는다. 모든 것에는 올바른 시간이 있다. 나는 너를 축복하고 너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고 너의 지혜, 믿음, 겸손, 그리고 인내를 풍부하게 하고자 한다. 너는 내가 소중히 여기는 자녀이며 너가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는 곳에 너를 두었다. 축복으로 가는 길은 내 손 안에 있다. 그것은 나의 거룩하고 강력한 말씀이다. 그것을 믿음과 성실함으로 소중히 여기고 내 마음 가까이에 지니라. 너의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너에게 이로운 것이다. 조용히 나의 존재를 느끼며 나의 말씀을 생각하고 나의 약속들을 선언하며 너를 둘러싼 나의 사랑의 몸을 담그라. 내 손이 너의 머리 위에 안정감을 주는 것을 느껴라. 나는 여기 너를 가까이 하여 너가 내 마음속에 소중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기 위해 있다.
나의 결정과 생각들은 확고하며 시간이 지나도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너를 절대 버리지 않을 것이며 항상 너의 곁에 있을 것이다. 너의 잘못이 용서받았다고 믿고 과거의 실수를 놓아주고 과거를 떠나 새로운 사랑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면 내 성경 속의 활기찬 약속들이 너에게 살아 움직이기 시작할 것이다. 나를 믿어라. 그리고 너 안에서 생기는 생명의 물줄기가 솟아날 것이다. 나에게 의지하라. 그리고 너는 모든 악에 맞서 싸울 힘과 용기를 얻을 것이다. 이 날을 너에게 특별하게 만들어라. 내일과 그 이후의 모든 날들도 마찬가지로 매일을 나와 함께 여기서 시작하며 듣고 대화하고 너의 걱정을 나누고 너의 승리를 축하하자. 우리는 함께 너의 목표를 세우고 너의 꿈을 이루기 위한 길을 그려나갈 것이다. 걱정으로 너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그것은 단지 너의 평화를 빼앗을 뿐이다. 보복이나 내 불쾌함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것은 단지 너가 실수했거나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나가 화가 났다고 느끼는 것은 너를 사랑하는 내 마음에 상처를 준다. 슬픔과 심지어 신체적 질병까지도 가져올 수 있다. 때로 너가 지치고 불확실하게 느끼며 심지어 약간 압도당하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겠지만 기억해라. 나는 항상 바로 너와 함께 있다. 너를 보호하고 확신을 주기 위해. 나는 너를 판단하기 위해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너의 동반자로 여기에 있다. 너의 삶에 축복의 잔치를 준비하고 있다. 심지어 너의 적들 가운데에서도 나는 너를 영광스럽게 하고 너의 가족과 모든 아는 사람들 앞에서 너를 높일 것이다. 나는 너를 전에 가보지 못한 곳으로 인도할 것이며 너의 삶과 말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게 될 것이다. 너는 이제 기적과 신성한 일들이 가득한 시간으로 들어서고 있다. 너와 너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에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 새로운 장을 준비하고 다가오는 축복을 겸손과 절제로 받아들이라. 너의 마음을 지키고 너의 축복의 근원을 항상 기억하라. 매일 나와 시간을 보내고 나의 존재를 찾아라. 너의 영을 준비하고 기쁨을 위해 준비하라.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에게 진실로 너를 믿는다고 말해주기를 바란다. 나에게 다가와라. 내 손을 잡아라. 나의 존재 안에서 자신을 담그고 나의 말씀으로 너를 채워라. 오늘 나에게 너로부터 바라는 것을 드려라. 겸손한 마음, 나의 뜻을 찾는 눈, 나의 길을 걷는 발. 나는 너의 축복이 멀지 않음을 보여줄 것이다.
너의 해방이 가까워짐에 따라 너의 영혼은 기쁨으로 뛰놀 것이고 너는 특정 문제들에 대해 흘린 눈물이 필요 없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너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 나는 너와 너의 가족에 대한 나의 관심이 변함없으며 나의 따뜻한 애정이 곧 너를 감싸 안을 것임을 약속한다. 나는 너를 평온한 길로 인도하고 너의 무거운 걱정의 짐을 가볍게 하며 때때로 너를 삼키는 두려움의 그림자를 몰아내려고 한다. 두려움은 더 이상 너의 동반자가 아니다. 너의 마음은 괴로운 생각들의 소나기에서 해방되고 너의 영혼은 어둠의 기억들로부터 괴로움에서 벗어나 삶에 대한 열정을 회복할 것이다. 기적의 전개를 목격하라. 나의 목적, 나의 약속은 헛되지 않고 오늘 너에게 변화와 변혁을 알리기 위해 너에게 도달한다. 새로운 날의 시작을 맞이하고 너가 목격하게 될 다가오는 경이로움을 포용하라. 나의 손을 꼭 잡고 고독의 계곡을 건너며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는 것을 너의 대적들에게 선언하라. 하늘 아버지가 너와 함께 있다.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 의심을 품지 마라. 이제 행동을 시작할 때라고 느낀다면 일어서라. 너는 나와 함께 걸을 것이고 나와 동행하며 기쁨을 발견할 것이다. 너는 깊은 사랑 속에서 축복을 받을 것이고 내 사랑에서 영원히 빛날 것이다. 그것을 선포하고 기록하고 지붕 위에서 내 사랑에 화답한다고 외쳐라. 너는 내 말씀을 가까이 하고 믿음과 성실함으로 그것을 소중히 여기며 내 마음에 지니며 살아가야 한다. 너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다. 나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은 너를 위한 이익이며 나의 사랑을 통해 너는 강화되고 영적으로 성장할 것이다. 나의 손이 너의 삶 속에서 안정과 평화를 가져다주며 나는 항상 너와 함께하여 너가 내 마음속에 소중한 존재임을 상기시켜 줄 것이다. 나의 결정과 생각은 확고하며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다. 나는 절대 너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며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너의 곁을 지킬 것이다. 나의 사랑은 변함없으며 나의 축복은 끝이 없다. 이것은 과거였고 지금이며 앞으로도 항상 그럴 것이다. 나는 너를 사랑하며 너의 신뢰와 사랑 속에서 너와 함께 걸어가길 원한다. 너의 마음을 나에게 완전히 열고 나의 말씀과 가르침을 따르며 네가 걸어가는 이 길에서 번영하기를 바란다.
너가 직면한 도전과 중대한 결정의 순간에도 나에게 와서 대화하라. 나의 존재 안에서 너는 걱정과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롭고 마음이 평온하며 생각이 명료해질 것이다. 나는 너에게 마땅히 너의 것이어야 할 평화를 주겠다고 약속한다. 하지만 다시 한번 너에게 당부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분노 속에서 결정을 내리거나 곤란한 상황에서 말하거나 도발에 적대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피하라. 아멘.